안녕하세요. 홍산마을입니다. 아, 오늘이 벌써 칠월 일일입니다. 참 날짜 빠르죠. 저희가 마늘 수확한 지도 지금 이십 일 됐습니다. 어, 이십 일 동안 말랐는데, 어, 많이 말랐어요. 한 열흘 정도만 더 말리면 다 말릴 것 같습니다. 요새 전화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손이 이제 작동이 잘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전화가 <laughs> 많이 오시는데 저희가 받지를 못고 있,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해해 주시고요. 어, 저에게 뭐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어, 마늘에 대해서, 어, 좀 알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 음, 전화로 하시면 제가 못 받으니까요. 아, 문자를 주세요. 문자로. 문자를 주시면, 어, 궁금한 사항 이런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늘 판매되는 거에서도 이제 많이 여쭤, 어, 물어보시고 그러는데, 마늘도 저희는 열흘 정도 더 말려야 되기 때문에 칠월 십일 이후나 아마, 어, 정리가 되는 대로, 어, 일부분이지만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문의사항 중에서 마늘을 어떻게 말리는 게 가장 좋냐, 그리고 보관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문의를 하십니다. 근데, 음, 마늘 보관 방법은 뭐 특별한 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고 그냥 그 바람이 잘 통하는데 이런 데에다가 널어 두시면 돼요. 어, 널어 두시는데 그냥 이렇게 싸두거나, 음, 그냥 걸쳐 놓거나 이런 거보다는 펼쳐 놓는 게 좋습니다. 어, 펼쳐 놓고 나서도 그냥 놓으면은 또, 어, 뭐 그냥 놔도 되긴 되는데, 혹시 이제 그 나방이나 이런 것들이 날라와서 알을 깨게 되면 그 알이 부화가 돼서 벌레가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마늘 뿌리를 이제 갉아먹어 가지고 마늘에 손상을 가해요. 또 그런 게, 어, 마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주아를 말릴 때도, 어, 나비가 날라와서, 어, 알을 까고 그 부화된 게 또 마늘 주아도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늘을 건조하는 과정에 나비가 같은 게, 나방 같은 게 날아다니면, 어, 살충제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나갈 때, 어, 뿌리응의 약을 줘서 나갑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가져가신 분들은 더 이상 약을 안 줘도 되는데, 하는 과정에 혹시 나방이 생기면 그거에 대한 살충제를 또 주시면 또 좋습니다.
어, 그리고 약만 줬다고 그래서 되는 것이 아니고, 어, 반드시, 어, 바람이 잘 통하고, 어, 그늘진 곳에 이런 데다 보관을 해 두셔야 아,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홍산마늘 같은 경우는, 어, 습기에 약해요. 말릴 때도 이제 제습 건조 방식을 많이 쓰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습기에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습기가 있는 곳은, 어, 반드시 피해 주셔야 됩니다. 아, 마늘을 이제 말리다 보면 이제 이런 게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이제 마늘을 이렇게 이제 건조를 시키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뿌리가, 어, 크게 손상되지 않도록 이렇게 놔둬야 되는데, 어, 뿌리가 손상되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어떤 거냐면, 어, 뿌리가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많이 있어야 되는데, 어, 요런 형식으로 이렇게, 어, 이제 뿌리가 손상돼 가고 있는 게 있어요. 요런 것들은, 어, 뿌리 응애나, 어, 나방벌레가 알을 까서 뿌리를 손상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런 게 있으면 또 살충제 주셔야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어, 손상된 게 있을 때는 그거를 빨리 빼내야 돼요. 그걸 빼내지 않으면 거기서 벌레가 번져 가지고 또 다른 마늘도 손상을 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늘 건조시키면서 계속 돌아보면서 손상된 마늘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이제 분리시켜야 되고요. 어, 뿌리가, 어, 강하지 않고 약한 거 이런 거는 별도로 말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울러서, 어, 주화도 마찬가지예요. 주화도 나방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나방이 낄 때는, 어, 살충제를 살짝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주화도 튼실한 주화를 얻을 수가 있어요. 오늘은, 음, 마늘 건조 방법에 대해서, 어, 문의가 있어 가지고, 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음, 여기까지 하고요. 어, 마늘 말리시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